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원창연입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맨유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맨유를 운영하면서 승률도 잘 나오고 지금 좋긴 해요. 진짜 좋긴 한데 제가 경기를 하면서 사실상 이 맥과이어 새끼가 좋긴 한데 존나 느려. 아니 근데 자기 젖꼭지를 왜 만지고 있는 거야? 아무튼 이분이 제가 얼마 주고 샀죠? 그래 한 요 정도 주고 샀는데 좋긴 좋아. 좋긴 좋은데 약간 느려서 이제 큐떡이나 이런 거 약간 불안하거든. 사실 약간 비디치 느낌으로 샀어요. 태클이나 이런 건 되게 좋아. 뭔가 몸싸움. 근데 확실히 조금 느리다 보니까 건장에다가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래서 사실상 오늘은 퍼디를 쓰면서 퍼디 짝으로 무려 45억짜리 센터백을 영입해볼까 합니다. 맨유에 여러 센터백이 있긴 한데 요번 토츠 때 존나 좋은 시즌이 있어. 바로 이 선수입니다. 아니 이 선수 지금 좋다는 소문이 존나 많아. 이거 키도 크고 마름에다가 약발 괜찮고 빠르고 파워에도 있어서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선수 지금 인기 존나 많거든? 거의 대장급에 써도 된다고 할 정도로 이 선수 인기 존나 많아 지금. 저번에도 사실 이 선수를 살려고 했었는데 돈이 안 됐었거든. 야, 맵고, 야 잠깐만. 하드웨어는 물론 약간 딸리긴 하는데 야 속도 차이가 존나 나는데? 거의 바란급인데? 잠깐만. 와, 바란보다 일단은 좀 느리긴 하지만 몸싸움이 되게 좋네. 46억. 와, 상한가야. 야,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네. 지금 봐봐. 지금 살려고 지금 발악을 하시지만 저는 상한가에 한번 가봅시다. 영입했습니다. 아, 맥과이어도 그래 나쁘진 않았어. 조금 느리긴 해도 뭔가 몸싸움이나 이런 거 헤더 이런 건 되게 좋았거든? 그런 의미에서 맥과이어 일단 손절 때릴게요. 일단 맥과이어 손절, 저쪽 아래 손절 때리고 지금 급여가 하나 남거든? 맨유 하면 돼야지. 7카로만 갈게. 금카 너무 비싸니까. 자, 이렇게 해서 키퍼도 뭔가 업그레이드 하면 돼. 자, 일단 그러면 스탯 한번 보여주고 갈게요. 일단은 대헤아 7카 샀고요. 급여 180 맞추려고. 몰링이. 야, 근데 잠깐만. 야, 스탯은 뒤지는데? 와! 아니 몰링이 스탯 뒤져! 이거 순경에서 보면은 이거 여러분한테 못 보여줘. 한 10경기 보여줘야 돼서 이거 한 경기 하고 순경할게요. 몰링이 좀 보여주고 할게. 이거 순경하면은 그냥 이기려고 해가지고 이거 잘 보여주질 못해. 프랑스라고 한다 초대달라고. 일단은 얘랑 게임하고 그 다음 이제 순경 가서 할게. 일단 요거는 좀 이거 유튜브 각 찍어야 되니까 일단 그냥 게임하는데 몰링이를 조금 더 많이 써보긴 할게. 얘, 월클이라고? 아니야. 예, 잘하네. 얘 잘하네요. 몰링이다, 몰링이. 우와! 오, 태클 봐, 씨바꼬! 뭔데? 몰링이.
오, 몰링아. 아니, 몰링아. 아니, 몰링이 좋다는 그 소문들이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몰링이다 이거. 그렇지. 아니, 태클을. 태클 이렇게 빅 태클 나오는데? 나 아직까지. 그렇지, 몰링이. 그렇지, 몰링이. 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근데 약간 좀 불안하기도 한데. 아니, 태클! 아니, 이게 뭐야, 이거 태클. 이거 왜 못 뺐냐, 방금은? 존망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아니! 아니, 뭐지, 이거? 아, 퍼디는 이렇게 좋아. 봤지? 퍼디는 내가 뭐 태클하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저렇게 해준단 말이야. 오, 바람 씨발 좋네? 방금 터치 바람. 몰링이. 그렇지. 오! <laughs> 좋았어, 몰링이. 방금은 진짜 잘했다. 오우, 씨. 몰링이. 어? 아. 몰링 이거 뺏어줘야지. 그렇지. 그래, 아까도 이렇게 뺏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그래, 이게 정상인데. 그래! 좋아! 잘해내고 있어, 지금. 아, 새끼. 몰링아.
그렇지. 아니 몰링, 아니 역동작 뭐야? 아니 이 새끼 왜 이래 역동작. 감사합니다. 300개 감사합니다. 지금 보면 아예 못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그렇지. 아 근데 태클이 약간, 아 이게 태클이 약간 원래 태클이 좋은 애들은 딱 태클했을 때 자기 공으로 딱 만들어내는 그런 거 알지? 그런 거를. 제발 몰링아 1대1이다. 뛰는 거 맞아? 그렇지. 어 좋았어. 어 good이야. 그렇지. 한번 해봐라. 한번 뺏어봐라. 뺏어봐라 몰링아. 몰링 뺏어봐라. 몰링 1대1이다. 몰링 1대1이야. 그렇지. 와 좋았어. 와 아우 몰링이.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근데 LH 퍼디는 좀 좋은 것 같고. 그래 이거 봐. LH 퍼디 이런다니까? 근데 이 새끼가. 오케이. 아니 자리를 어디 잡아 미친 새끼. 저 위에 벤제마 막아. 벤제마. 자 됐어. 막을 수 있어. 막았다. 이건 진짜 막았다. 그렇지. 아우 좋았어. 하나 막았어. 하나. 자 이건 막아야 된다. 이건 막아야 돼. 이건 막았지. 그렇지. <laughs> 그래. 몰링아 몰링아 몰링. 오 막았어. 몰링. 어우. 진짜 바란의 대악마가 나올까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아니 어디가 있어. 그렇지. 이건 이겼어. 근데 상대가 파에트야. 마음에 안 드네요 솔직히. 몰링아. 아니 뭐해 개.
아니 일단 이 스몰링은 뭐 제가 지금 본캐 쓰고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바란 같은 느낌은 아니야. 약간 바란이나 말디니 같은 느낌은 아니고 바란과 약간 반데이크를 약간 섞어놓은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일단은 그의 IQ가 돌고래야. 그의 지능이 53이야. 그리고 이게 마름이라서 뭔가 되게 빠릿빠릿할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아. 제가 봤을 때 나쁘진 않아. 1인분은 해. 근데 우리가 고깃집 가도 최소 2인분은 먹잖아. 약간 그런 마인드로 생각을 한다면 하하 이건 아닌데. 근데 46억짜리가 1인분을 하는 거는 이거는 법적으로다가 고소당해도 마땅한데 이거.